이명박 정부 출범 이후 이 친북 좌파들의 투쟁 실태를 본다면은 뭐 정리를 해본다면 참 천안문 사태가 북한 소행이 아니라 하거나 아니면은 천안문 사태가 북의 소행인 것은 이명박 정부의 퍼주기를 안 했, 안 해. 왜 북한을 자극해가지고 천안문 사태로 발생하느냐, 이 두 가지 사건인데 지금 외국에까지 나가지고 그 비싼 팜플렛, 영문 팜플렛 해가지고 좌파들이 교포들에게 이 뿌락지를 돌리고 유엔에 가가지고 참여연대가, 에? 지금 그런 이 참여연대가 어떤 핵심 유석춘 교수의 참여연대 보고서를 보면은 육 명이 이 핵심 멤버인데 거기에 다섯 명이 서울대 출신 위주로 한 주사파 출신인데 졸업하고 나서 참여연대로 들어가서 지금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근 위원들이 수십 명이 됩니다. 종로에 지금 고층 빌딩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단체들 그런 빌딩 있는 단체 없습니다. 지금 길거리 난입합니다. 근데 그 이런 그 좌파들의 이 친북 좌파들의 핵심은 주사파인데, 그러나 이 주변의 교수라든가 이런 저런 사람들 시민들이니 아줌마 아저씨들 해가지고 상당한 몇만 명의 전국에 지금 브란치로 해가지고 아름다운 가게다 뭘 해가지고 잔뜩 지금 장터를 지금 벌려놓으니까 일반 국민들이나 청소년들은 냉장고 싸게 팔아가지고 불이 돋게 한다니까 옳게 해가지고 거기 가서 회원 해가지고 돈도 내고 하면서 그렇게 전 그 이 우리나라 사회를 장애화시킨 그런 사람들의 그 조직과 그 작전, 이 물량 공세를 이걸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암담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지난번에 그 사대강 반대하다가 두, 두 사람이 올라가 있는데 태풍이 올라가니까 태풍이 몰아치니까 견딜 수가 없는데 그 천막 짓다가 결국은 라면 끓여 먹다가 결국은 내려왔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국가 이 손해배상이 진행되고 있는지 이거 철저히 조사해야 됩니다. 또 여기다가 십일월 서울에서 열리는 지이십 정상회담을 공공연하게 지금 반대를 하고 있는데, 그럼 이 사람들이 왜 반대하느냐? 진정한 반대는 좋습니다. 지금, 지금 이 모든 우리나라의 그, 이, 이 정부에서라든가 기업체에서 하는 도로공사라든가 이런 저 터널 같은 거 케이티엑스 반대를 할 때 나중에는 사바사바 해가지고 뒷구멍으로 뭔가 또 구멍이 떨어지니까 그게 맛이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단호하게 법대로 해가지고 천막을 걷든지 어떻게 정리를 하지 않고 수바사바 해가지고 그냥 용산사건처럼 말이죠. 불법자도 그냥 사인해가지고 다 풀어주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지금 저 공권력이 있으나 마나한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이명박 대통령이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 비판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지지하는 사람이지만 자꾸만 지금 잘해야 되는데 퇴임 이후에 내가 안전빵으로 이 좌익들의 돌파매라든가 이마박 터지지 않으려면 전 노무현 대통령도 조사를 안 하고 나도 그럼 조사를 안 받겠지. 그러면 모든 것이 좋다. 그러면 대통령이 법 위에 있습니까? 구름 위에 있습니까? 왜 노무현 차명계좌 조사 안 하는 겁니까? 왜?
여기가 북한입니까? 법, 법치국가를 만드는데 대통령이 솔선수범을 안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각 그 이 계파들은 여기서 주사파가 등장했다는 것은 뭐 이런 말할 수가 없는 것이고, 우리가 그 이 북한